따보.
닭한마리.
한 마리 먹기잼.
아, 소주가 없었네.
짜란! 오늘은 간단 메뉴 닭한마리.
간단하게 닭한마리. 오늘은 보양식. 오늘은 보양식으로.
주에 만들어 먹을 거예요. 양념, 소스. 어떻게 드실 거죠?
자, 양념소스 만드는 방법. 간장 한 소품. 좋아. 식초 한 소품. 좋아. 열화 있으면 쌉싸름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 괜찮아. 그리고 아까 뜨뜻한 물에 불린 고춧가루.
아저씨, 왜 이러고 자?
아, 고춧가루 더 필요하다. 이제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우리는 고춧가루 좋아해서 그래.
쳤잖아.
후추, 쌉싸름하게 이렇게 비비면 돼.
당하기도 해야.
그러면은 이게 양념장이 되는 거죠.
네.
그래요. 유진 씨 사채업자 피해 다니느라 바쁘시다고 들었는데.
따따리. 뜨겁지 당연히.
난 이번에 동강제약으로 1억 원 날렸거든요?
닭다리,
나보다 더 크게 손해본 사람 있어요? 기껏해야 몇백이잖아. 여기 있습니다.
닭다리,
20억 날린 딜딜이.
보여요? 부! 부! 적! 샤! 재리! 부! <laughs> 그럼 뭘로 할 건데?
샤, 적셔, 적셔.
적샤!
네가 야.
이거 글씨 한번 내가 읽어주기보다 한번 이렇게 하는 게 나. 2015년 10월 21일에 만든 거고, 야관문주. 이게 어떻게 왔나? 응? 내 동생, 내 친동생 이제 사돈 어른께서 이제 직접 이제 산에서 만들어 가지고 직접 이제 작년에 결혼식 선물로 이제 준 거죠.
맞아요. 그래서 총 5년이 됐습니다.
5년 있으면 이게 확실히 다 됐다고 해가지고 2015년 10월 21일, 원래는 4, 5년이야.
아, 4년이네.
4년에서 5년. 2019년 10월 27일에서 2020년 10월 12일까지 먹으면 돼. 좀 먹었잖아, 우리 요만큼 먹었잖아.
네. 이미 좀 먹었어요. 꽉 차 있어.
오늘 좀 먹자고.
쏘리. 이제 다 됐으니까 먹어도 돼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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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냄새, 이거 무슨 냄새 왜 이렇게 좋니?
좋니?
아우.
눈을 똑바로 뜨고 들어봐. 이렇게.
이거 뭐 조심하세요.
이렇게 이걸 대고 있어야 돼. 이거 그릇을 잡고.
네. 제가 대고 있으면 되나요?
내연녀라고 하기에는 too much하게
이렇게?
밑으로 가야지.
카드 내역서 보니까 백화점뿐만 아니라 시장도
조심하세요.
두부에 콩나물을 아주 그냥 알뜰하게 싹 다 긁었어. 대체 누구야?
야.
오, 한 방울도 흘릴 수 없다.
카메라 몇 대였냐? 전에도 몇십 대 거쳐가지고.
오, 맛있겠다.
한번 적셔. 적셔. 아.
아, 여보, 부드러워졌어, 근데.
부드러워졌어. 제 동생, 그 사돈어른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서 잘 먹을게요.
아.
LF몰의 상식, 세상 천지에 널린 패션 인테리어.
감사합니다.
자, 적셔.
3, 2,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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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지금 몇 살이지? 여보, 나 27살인가?
가져왔어요, 국수 짜잔.
맛있겠어요.
그쵸? 안 보여요, 여기서. 이게 맛있음이.
이렇게 이거 카메라를
그러면은 이 국물 다 엎어져요.
이렇게 보여줘.
카메라를 그러면은 기다려보세요.
아, 맛있겠다. 여기 1인분이야?
1인분인데 손이 너무 큰가 봐요. 내가 생각하는 1인분은 원래 1인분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한 2인분 이상인데.
왜냐면은 난 인심 좋은 박여사니까.
그래라.
어떡해!
아, 진짜.
청소 다 했는데.
왜 개판이야 집이? 몰라요, 우리 집 개판 됐어요.
아, 진짜. 오늘 좀 약간 핑크돼지. <laughs> 아니면은
핑크를 좋아하는 그냥 엘사라고 해주면 안 돼?
엘사?
Do you wanna be a snowman?
<laughs>